지 육십삼이고 요건 이제 하이테크 실버입니다. 지금 뭐 육십삼이랑 매뉴팩처랑 좀 차이가 있다면은 매뉴팩처 일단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갔고 일반 이 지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갔고 뭐 겉모습은 똑같은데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사오공디도 어쩌다가 하나씩 튀어나오긴 하는데 어차피 뭐 빨리 드리는 게 관건이니까 뭐 할인 보시는 분은 뭐 할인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할인이 없으니까. 동작 빠르신 분이 이제 있는 차 귀한 거 좀 빨리빨리 구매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육십삼도 많이 판매가 되고 사오공디가 더 인기가 많고요. 이 오팔공도 인기가 많고 뭐 G 바겐 자체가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좀 있는 거 빨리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있는 거는 요거 레드 하나 있고 뭐 어쩌다 블랙 한 대도 나올 때도 있고 지 오팔공도 굉장히 좀 귀하고요. 사오공디는 더더욱 귀하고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제가 피드백 빨리빨리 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지 사오공디든 지 오팔공이든 뭐 지 육십삼이든. 근데 지 오팔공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없는 기능도 있고 승차감도 편안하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길고 그래서 사오공디보다도 아무래도 좀 오팔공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